정말 맛있는 간식을 자 여기 보여주고 냄새 맡게 해준 다음에 방바닥에다가 탁 놓고 손으로 탁 덮으세요. 강아지들의 하는 행동, 빼먹으려고 하죠. 첫 번째는요, 코로 손을 밀어내려고 해요. 코로. 그래도 이게 안 밀려. 그 다음 행동은요, 발로 손을 긁어요. 뭐 순서가 조금 바뀔 수도 있지만 대부분 아이들의 행동은 코로 밀고 손으로 긁은 다음에 그래도 이게 해결이 안 되면은 한 발자국 물러나서 앉거나 엎드려서 그 간식을 뚫어지게 쳐다봐요. 열려라 참깨 하면서. 그래도 이게 해결이 안 되면은 어떤 행동을 할까요? 네? 짖기 전에 하는 행동이 있어요. 보호자님을 쳐다봐요. 간식을 이렇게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다가 이게 해결이 안 되면은 고개를 들어서 보호자님하고 아이 컨택을 시도해요. 그 아이 컨택이 시도됐을 때 옳지 하면서 손을 열어주세요. 근데 이게 타이밍이 진짜 중요해요. 아이 컨택을 시도했는데 이게 안 열려. 그 다음 하는 행동은 여기 보호자님이 말씀하신 대로 짖어요. 짖기 전에 이 행동을 옳지라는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.